안녕하세요. 지혜의 등불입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을 해보신 적은 없으십니까? 나는 매일같이 간절히 기도하는데 왜 하늘은 내 기도에 응답하지 않는 걸까? 살아가다 보면 우리는 누구나 기도를 하게 됩니다. 가정의 문제로, 건강의 문제로, 재물과 일터의 문제로, 때로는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 때로는 나 자신을 위해 간절히 두 손 모아 기도하지요. 그런데 시간이 흘러도 아무런 변화가 일어나지 않을 때 우리는 마음속에서 의문을 품습니다. 정말 기도가 통하는 것일까? 하늘은 과연 나의 기도를 듣고 있는 것일까? 기도가 응답되지 않는 이유. 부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이 바르지 않으면 말도 바르지 않고 말이 바르지 않으면 행위도 바르지 않다. 화엄경. 즉, 우리가 기도할 때 중요한 것은 단순히 간절히 빈다는 행위 자체가 아닙니다. 그 기도의 뿌리에 있는 마음이 바르지 않으면 기도의 소리는 멀리 가지 못하고 하늘과도 연결되지 않습니다. 탐욕으로 가득 찬 기도, 남을 누르고 이기려는 기도, 원망과 분노로 흘러나오는 기도는 아무리 크게 외쳐도 공허한 메아리에 불과합니다. 참된 기도의 의미. 부처님은 기도를 단순히 빌기라 하지 않으셨습니다. 기도는 내 마음을 정화하는 수행이며 내 삶을 바르게 세우는 발원이라고 하셨습니다. 법구경에 이르기를 바른 마음은 복의 근원이 되고 삿된 마음은 고통의 씨앗이 된다. 즉, 기도란 외부의 신비한 힘에 의존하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을 바꾸고 그 마음이 인연을 바꾸어 결국 삶을 변화시키는 과정이라는 것입니다. 일상의 예시. 생각해 보십시오. 어떤 사람이 부자가 되게 해달라 하고 매일 기도하지만 그 마음속에는 여전히 인색함이 가득하고 누구 하나 도우려는 생각이 없다면 그 기도가 과연 하늘에 닿을 수 있겠습니까? 반대로 가진 것은 적어도 늘 남을 돕고 나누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기도하는 사람은 작은 기도라도 반드시 복의 씨앗이 되어 돌아옵니다.
기도는 하늘과의 대화가 아니라 내 마음과의 대화. 우리가 흔히 오해하는 것은 기도가 마치 하늘 어딘가에 계신 존재에게 청원하는 것이라고 여기는 점입니다. 그러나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이 곧 부처다. 하늘에 기도한다는 것은 곧 내 마음에 기도한다는 것입니다. 내 마음이 변하면 업이 변하고, 업이 변하면 인연이 바뀌며 그때 하늘은 응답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가 응답되지 않는다고 낙심하지 마십시오. 하늘이 듣지 않는 것이 아니라 아직 내 마음이 바뀌지 않았을 뿐입니다. 오늘 우리가 나눌 이야기는 간절한 기도는 어떻게 해야 하늘이 응답하는가? 라는 주제입니다. 이 시간 동안 우리는 불교의 일화를 통해 그리고 부처님의 가르침을 통해 참된 기도의 길을 배워가게 될 것입니다. 기도는 단순히 나의 소원을 비는 것이 아닙니다. 기도는 내 마음을 바르게 하고 그 마음이 세상과 인연을 바꾸는 힘입니다. 그러니 지금부터 우리는 기도를 다시 바라봐야 합니다. 간절히 원하되 바른 마음으로, 나만이 아니라 모든 중생을 위해. 그때 하늘은 반드시 응답할 것입니다. 부처님의 일화 기도의 힘. 앞서 우리는 기도가 단순히 빌기만 하는 행위가 아니라 내 마음을 바꾸고 인연을 바꾸는 수행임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렇다면 실제 불교의 역사 속에서는 기도가 어떻게 힘을 발휘했을까요? 오늘은 두 가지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 이야기, 마하가섭 존자의 사례. 부처님의 제자 가운데 마하가섭 존자가 있었습니다. 그는 늘 청정한 계율을 지키고 수행에 정진하는 큰 제자였지요. 어느 날 한 제자가 찾아와 이렇게 하소연했습니다. 존자님, 저는 매일같이 병이 낫기를 기도했지만 기도가 아무리 간절해도 병이 나아지지 않습니다. 기도는 헛된 것입니까? 마하가섭 존자는 조용히 제자의 손을 잡고 말했습니다. 그대의 기도가 왜 응답되지 않는지 아는가? 그대의 마음속에 여전히 두려움과 원망이 가득하기 때문이다. 그 마음으로 하는 기도는 하늘이 아닌 그대의 고통만 되풀이할 뿐이다.
그러자 제자는 눈물을 흘리며 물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기도해야 합니까? 마하가섭 존자는 부처님의 가르침을 전했습니다. 먼저 마음을 맑히고 참회하라. 그리고 기도 속에 남을 위한 마음을 담아라. 그대가 병을 이겨내어 다른 이들을 돕게 되기를 발원한다면 그 기도는 반드시 응답될 것이다. 이후 제자는 단순히 자신의 병만 낫기를 구하지 않고 내가 건강해져 많은 사람을 돕게 하소서라고 기도했습니다. 그 순간부터 그의 마음은 점점 밝아졌고 몸 또한 차츰 회복되었습니다. 이 이야기에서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기도는 욕심이 아니라 원력과 자비의 마음이 담길 때 응답된다는 것을 말이지요. 두 번째 이야기, 지장보살의 원력. 다음은 지장보살의 이야기입니다. 지장보살은 본래 한 여인이었습니다. 그 여인의 어머니는 불법을 믿지 않고 악행을 많이 저질러 죽은 뒤 지옥에 떨어졌습니다. 그 사실을 알게 된 딸은 밤낮으로 어머니를 구하기 위해 기도했습니다. 어머니의 죄가 소멸되어 부처님의 세계에 태어나게 하소서. 만일 어머니가 지옥에서 벗어나지 못한다면 저 또한 성불하지 않겠습니다. 그 기도는 단순한 바람이 아니었습니다. 한 사람의 어머니를 구하고자 하는 간절한 마음에서 모든 중생을 구하겠다는 큰 원력으로 확장되었습니다. 그 서원이 하늘과 부처님께 닿아 그녀는 마침내 지장보살로 태어나 지옥 중생을 구제하는 위대한 보살이 되었습니다. 지장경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내가 성불하기 전에는 지옥이 텅 비지 않는 한 결코 성불하지 않으리라. 이것이 바로 지장보살의 원력입니다. 기도가 단순히 나만의 욕심을 넘어 모든 중생을 위한 서원이 될 때 그 기도는 한 생을 넘어 수많은 생을 밝히는 불빛이 되는 것입니다. 마하가섭 존자의 제자처럼 자신의 괴로움만을 붙잡고 기도하면 응답은 더디게 옵니다. 그러나 마음을 바꾸어 내가 회복해 다른 이에게 도움이 되게 하소서라고 발원할 때 기도는 즉시 응답의 길을 열게 됩니다. 지장보살처럼 자신의 기도를 나만이 아닌 중생 전체를 위한 원력으로 확장할 때 그 기도는 세월과 생을 넘어 하늘과 땅을 감동시키는 힘이 됩니다.
여러분, 기도는 결코 헛되지 않습니다. 기도가 응답되지 않는 듯 보일 때는 그 기도의 뿌리를 돌아보아야 합니다. 탐욕의 기도는 메아리로 돌아오지만 자비의 기도, 원력의 기도는 반드시 하늘이 응답합니다. 그러니 오늘부터는 이렇게 발원해 보십시오. 내가 원하는 바가 이루어져 나만이 아니라 모든 이가 함께 행복해지게 하소서. 이 기도의 공덕을 중생과 함께 나누게 하소서. 그때 여러분의 기도는 단순한 바람이 아니라 세상을 바꾸는 큰 힘이 될 것입니다. 하늘이 응답하는 기도의 조건. 안녕하세요. 지혜의 등불입니다. 앞서 우리는 마하가섭 존자의 가르침과 지장보살의 원력을 통해 기도가 단순한 욕망이 아니라 원력과 자비로 바뀔 때 응답된다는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하늘이 응답하는 기도의 조건은 무엇일까요? 오늘은 법구경과 화엄경의 구절을 중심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바른 마음에서 비롯된 기도. 법구경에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마음이 모든 법의 근원이니 바른 마음에서 바른 말이 나오고 바른 말에서 바른 행위가 이루어진다. 기도도 마찬가지입니다. 기도의 출발은 입술이 아니라 마음입니다. 탐욕과 분노, 질투와 원망으로 가득 찬 마음은 아무리 간절히 기도해도 그 에너지가 삿된 방향으로 흘러가 복이 아니라 고통의 인연을 짓게 됩니다. 그러나 마음이 청정하고 이웃을 위하는 자비심이 깃든 기도는 그 순간 이미 복의 씨앗을 심는 것입니다. 둘째, 기도와 함께하는 바른 행위. 화엄경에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모든 인연은 행에서 비롯되며 선한 행은 선한 열매를 맺고 악한 행은 악한 열매를 맺는다. 여러분, 기도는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기도와 함께 반드시 행위가 따라야 합니다. 예를 들어 부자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면서도 여전히 인색하여 남을 돕지 않는다면 그 기도는 막힌 샘물처럼 흐르지 못합니다. 하지만 작은 동전 하나, 작은 미소 하나라도 남을 돕고 나누는 행위를 곁들인다면 그 기도는 반드시 인연을 만나 복으로 돌아옵니다. 이것이 바로 보시와 기도가 함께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셋째, 나만을 위한 기도가 아닌 회향의 기도. 화엄경 보현행원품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내가 닦은 모든 공덕을 일체 중생에게 회향하리라. 중생과 함께 성불하기를 원하노라. 하늘이 응답하는 기도의 마지막 조건은 바로 회향입니다. 내가 얻은 복을 나만의 것으로 붙잡지 않고 모든 중생과 함께 나누려는 마음입니다. 기도가 응답되지 않는 이유 중 하나는 기도가 지나치게 나만을 위한 바람으로 한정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내 가족만 잘 되게 해달라, 내 사업만 성공하게 해달라 하는 기도는 결국 집착과 이기심의 울타리를 벗어나지 못합니다. 하지만 내가 잘 되어 이웃도 돕게 하소서, 이 기도의 공덕이 중생에게 돌아가게 하소서라는 마음은 기도를 무한히 확장시켜 하늘이 반드시 응답하게 만듭니다. 기도의 조건 세 가지 요약. 정리하면 하늘이 응답하는 기도의 조건은 이 세 가지입니다. 바른 마음, 탐욕이 아니라 청정한 마음에서 시작하는 기도. 바른 행위, 기도와 함께 작은 보시, 선행을 실천하는 것. 바른 회향, 나만이 아니라 모든 중생을 위한 발원으로 확장하는 것. 이 세 가지가 갖추어질 때 기도는 단순한 소원이 아니라 복을 짓고 업을 바꾸는 큰 힘으로 작용합니다. 여러분, 지금 기도하고 계신 것이 있습니까? 그 기도가 혹시 욕심에서 비롯된 것은 아닌지, 행위로 실천하지 않은 빈 메아리는 아닌지, 나만을 위한 좁은 기도는 아닌지 돌아보시길 바랍니다. 법구경의 말씀처럼 마음이 바르면 길이 열리고 삿되면 고통이 따른다. 화엄경의 가르침처럼 선한 행위는 반드시 선한 열매를 맺는다. 바른 마음, 바른 행위, 바른 회향으로 기도할 때 하늘은 반드시 응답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 기도의 응답은 단순한 소원 성취가 아니라 당신의 삶 전체를 바꾸는 새로운 길이 될 것입니다. 실천 방법, 간절한 기도, 이렇게 하라. 앞서 우리는 기도의 조건을 살펴보았습니다. 바른 마음, 바른 행위, 바른 회향이 갖추어져야 기도가 응답된다는 가르침이었지요. 그렇다면 실제로 우리는 어떻게 기도해야 할까요? 오늘은 불교적 가르침을 바탕으로 기도를 실천하는 다섯 가지 방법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첫째, 참회. 기도 전에 마음을 맑히라. 지장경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한 번의 참회는 백겁의 업을 녹인다. 기도는 맑은 그릇에 담아야 합니다. 내 마음속이 분노와 원망으로 가득 차 있다면 그 기도는 흙탕물에 떨어지는 씨앗처럼 싹트기 어렵습니다. 그러므로 기도를 시작하기 전 내가 지은 허물과 잘못을 참회합니다. 이 마음을 맑혀 복된 인연을 짓게 하소서. 이렇게 스스로를 낮추고 참회하는 것이 첫걸음입니다. 둘째, 발원 기도의 방향을 바로 세우라. 화엄경 보현행원품에는 보살의 발원이 이렇게 전해집니다. 모든 공덕을 중생과 함께 나누며 모든 이가 성불하기를 원하노라. 간절한 기도는 단순한 소원이 아니라 원력입니다. 내 건강이 회복되어 많은 사람에게 도움이 되게 하소서. 내 사업이 잘 되어 이웃에게도 나눌 수 있게 하소서. 이처럼 발원은 나만이 아닌 모든 이에게 향하는 것입니다. 그 순간 기도는 개인의 바람을 넘어 하늘이 응답할 수밖에 없는 큰 힘이 됩니다. 셋째, 보시와 선행 기도는 행동으로 증명하라. 법구경에서는 말씀하십니다. 재물은 베풀수록 늘어나고 인색하면 쇠퇴한다. 기도만 하고 행동하지 않는 것은 씨앗을 뿌리지 않고 풍년을 기다리는 것과 같습니다. 작은 나눔이라도 실천하십시오. 길에서 만난 이웃에게 따뜻한 말 한마디, 작은 정성의 기부, 누군가의 짐을 들어주는 손길. 이 모든 보시와 선행은 기도의 씨앗을 뿌리는 행위이며 그 씨앗은 반드시 복으로 열매 맺게 됩니다. 넷째, 염불과 정진 간절함을 지켜내라. 기도는 한순간의 바람이 아니라 반복 속에서 간절함이 깊어져야 합니다. 아미타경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한 마음으로 염불하면 그 공덕은 바다와 같아 헤아릴 수 없다. 매일 일정한 시간 촛불을 켜고 나무 아미타불 혹은 관세음보살을 염하는 것입니다. 염불 속에서 기도의 간절함은 단단해지고 흩어지는 마음은 고요히 가라앉습니다. 기도란 결국 내 마음을 붙잡는 수행이기에 염불은 그 마음을 지켜내는 최고의 방법입니다. 다섯째, 회향 기도의 끝은 나눔으로 완성하라. 마지막으로 중요한 것은 회향입니다.
화엄경에서는 보현보살이 이렇게 서원합니다. 내가 닦은 모든 선근을 일체 중생에게 회향하노라. 기도가 응답되는 이유는 그 기도가 나만의 울타리를 넘어 모든 이와 함께하기 때문입니다. 기도를 마친 뒤 이렇게 발원하십시오. 이 기도의 공덕이 나만의 것이 아니라 모든 중생에게 흘러가게 하소서. 모두가 괴로움에서 벗어나고 함께 복을 누리게 하소서. 그 순간 기도는 한 사람의 바람이 아니라 하늘과 땅을 울리는 큰 서원이 됩니다. 여러분, 간절한 기도는 이렇게 해야 합니다. 참회로 마음을 맑히고 발원으로 방향을 세우며 보시와 선행으로 씨앗을 뿌리고 염불과 정진으로 간절함을 지켜내고 회향으로 그 공덕을 나누는 것. 이 다섯 가지가 모였을 때 기도는 단순한 소원이 아니라 하늘이 반드시 응답하는 힘이 됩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연꽃은 진흙에서 피어나고 지혜는 괴로움 속에서 빛난다. 여러분의 간절한 기도도 참된 마음과 바른 실천으로 이어진다면 반드시 응답될 것입니다. 기도는 나를 바꾸는 힘. 지금까지 우리는 기도의 본질과 부처님의 일화, 그리고 하늘이 응답하는 기도의 조건과 실천 방법까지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기도가 가진 진정한 힘과 우리가 일상 속에서 어떻게 기도해야 하는지를 나누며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기도의 본질, 나를 바꾸는 힘. 많은 사람들이 기도를 하늘에 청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부처님의 가르침은 다릅니다. 법구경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신을 이기는 자가 가장 큰 승리자다. 기도란 바로 이 자기 자신을 이기는 수행입니다. 기도는 외부의 세상을 바꾸는 주문이 아니라 먼저 내 마음을 바꾸는 힘입니다. 내가 변할 때 세상이 변합니다. 내 마음이 달라질 때 업이 소멸되고 그 업이 바뀔 때 인연과 환경도 변하게 됩니다. 즉, 기도란 하늘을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을 바꾸어 하늘과 통하는 길인 것입니다. 기도하는 방법 단계별 안내. 그렇다면 어떻게 기도해야 할까요? 오늘은 여러분이 곧바로 실천할 수 있는 기도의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조용한 시간과 장소를 정하세요. 하루 중 일정한 시간을 정해 조용한 공간에서 기도를 시작합니다. 새벽에 맑은 시간이나 잠들기 전이 가장 좋습니다. 촛불을 켜고 마음을 정화합니다. 촛불은 어둠 속의 지혜를 상징합니다. 촛불을 켜며 이렇게 발원하십시오. 이 빛이 내 마음의 어둠을 밝히게 하소서. 참회로 시작합니다. 지난날의 잘못과 허물을 돌아보며 제가 지은 모든 허물을 참회합니다. 이 마음을 맑히고 새로운 인연을 짓게 하소서. 이렇게 마음을 낮추십시오. 간절히 발원합니다. 원하는 바를 분명히 하되 나만을 위한 바람이 아니라 내가 회복되어 다른 이들을 돕게 하소서. 나의 가정이 평안하여 이웃에게도 기쁨을 나누게 하소서. 이렇게 중생과 함께하는 발원으로 확장합니다. 염불을 이어가세요. 나무아미타불 혹은 관세음보살을 반복해 염송합니다. 소리내어 해도 좋고 마음속으로 염해도 좋습니다. 염불은 흩어지는 마음을 붙잡고 기도의 간절함을 단단히 지켜줍니다. 회향으로 마무리합니다. 기도를 끝낼 때 반드시 이렇게 발원하십시오. 이 기도의 공덕을 나만이 아니라 모든 중생과 나누게 하소서. 모두가 괴로움에서 벗어나고 함께 복을 누리게 하소서. 이 여섯 단계는 단순한 의식이 아니라 기도가 곧 삶을 바꾸는 힘이 되게 하는 수행입니다. 기도의 응답 바깥이 아니라 내 안에서. 여러분, 기도의 응답은 때로는 눈에 보이는 재물이나 성취로 돌아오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더 큰 응답은 내 안에서 일어납니다. 기도를 통해 마음이 고요해지고 원망이 감사로 바뀌며 두려움이 믿음으로 변할 때 그것이야말로 하늘이 주신 가장 큰 응답입니다. 마무리 메시지. 이제 우리는 알게 되었습니다. 기도는 단순한 소원이 아니라 나를 바꾸고 세상을 바꾸는 지혜의 길이라는 것을. 화엄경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마음 하나가 청정하면 그 세계가 청정하다. 기도를 통해 마음이 청정해지면 그 순간 이미 나의 세계가 바뀌고 삶의 인연은 복으로 흘러가게 됩니다. 그러니 오늘부터는 기도를 단순히 나의 소원을 빌기 위한 것이 아니라 내 마음을 닦고 세상을 밝히는 수행으로 삼으십시오. 그때 기도는 반드시 응답할 것입니다. 나무아미타불.